잠시 후 열두 시 십 분부터 이천이십이 강구정보고등학교 전교회장단 선출을 위한 행사가 시작되며 행사 시작에 앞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행사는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메타버스로 진행될 예정이며 참석한 재학생 여러분께서는 방역 예방을 위해 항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 진행 순서는 개회식을 시작으로 개회사, 인사말, 세 명의 전교회장단 후보의 정견 발표, 투표 및 개표, 개표 결과 발표, 폐회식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우리를 위한 한 표 동참하겠습니다라는 이천이십이 년 캠페인을 시작으로 전교생 서른네 명이 참여하는 전교회장단 선거일이 밝았습니다.
먼저 공정한 선거 관리를 책임지고 계신 장일학 교장 선생님의 이천이십이 전교회장단 선거 행사 시작을 알리는 개회선언 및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교장 선생님 등장해 주세요.
그렇지 못하고 오늘 메타버스로 또 그리고 어, 전자투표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협조를 받아서 이렇게 오늘 어, 온라인으로 어, 투표를 실시하게 됩니다. 그, 여러분들 삼 학년들은 아마 일부 중에 대통령 선거에 어, 만 십팔 세 이상으로 어, 참여를 했는 학생들도 있을 겁니다. 그, 이게 선거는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공화국으로서 선, 민주공화국은 이게 선거가 민주의 시민의 꽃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선거는 공정하고 또 그리고 자유롭게 이렇게 여러분들 소중한 권리를 행사를 해야 됩니다. 선거에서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참여가 대표를 뽑아서 그 대표가 여러분들의 의사를 대변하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나의 한 표가 굉장히 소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중하게 생각하고 여러분들 후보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나와 생각이 어떤지 그런 것을 살펴서 여러분들 소중한 자기 권리를 한 표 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지금부터 어, 이천이십이 년 어, 전교 학생단 어, 선거를 개회식을 선포하겠습니다. 예, 예.
다음으로 학생들의 행복한 학교 생활을 위해 애쓰고 계신 이형돈 교감 선생님의 인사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교감 선생님 등장해주세요.
이 참 뜻깊은 그 우리 요즘 최첨단 어, 도구인 이 메타버스를 활용해서 이 우리 회장단 이를 뽑는 행사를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어, 의미 있게 생각합니다. 어, 또 이 자리에 제가 이렇게 인사말을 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 영광스럽습니다. 방금 어, 저기 교장 선생님이 뭐 이런 선거의 의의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충분히 이래 말씀을 에, 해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곧 이제 그 십팔 세 이상이 되고 정말 이, 어, 투표 선거에 참여하게 되는데, 어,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정말 이, 이 시민으로서 국민으로서 어, 선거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어, 부족함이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민주주의 국가죠. 어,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시민들에게 굉장히 그 큰 의무와 또 굉장히 좋은 권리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의, 의무 중에서 가장 큰 거는 아무래도 그 조세, 즉 세금을 내야 되는 의무겠죠. 세금을 내는 대신에 우리에게 직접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진데 그 권한이 바로 권, 권리가 바로 어, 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회장단을 뽑는 선거지만 우리가 장차 어른이 되면 정말 대통령도 뽑고 시장 군수도 뽑고 어, 또 도지사도 뽑고 이런 이런저런 그 우리 정치를 대신해 줄 사람들을 어, 뽑는 그 선거에 어, 여러분들이 직접 참가를 해야 됩니다. 사실 이 민주주의라는 것이 사실은 역사가 그렇게 깊지는 않습니다. 절대 권력을 가진 왕이 정치하던 시대에서 우리 그 국민에게 권리, 권력이 이동되는 데까지는 굉장히 많은 노력과 피가 쓰였습니다.
시간도 많이 걸렸고요. 어, 그렇죠. 그 다행히도 우리나라에서는 어, 가장 그 우리 시민 국민들에게 좋은 그 민주주의가 이미 이렇게 정착됐다는 것은 무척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그 시민으로서 역할을 소홀히 하거나 포기해버리는 순간 이 민주주의는 금방 독재로 돌변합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꼭 한번 생각해주고 앞으로 살아가면서 꼭 정말 우리 민주주의가 내 삶을 정말로 윤택하게 또 안전하게 또 나에게 어, 행복을 가져다주는 그런 제도라는 것을 조금 인식하고 이 민주주의를 좀 더 발전시키고 또 유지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고 어, 노력을 어, 기울여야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어, 더욱 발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 선거 과정 중에 마지막으로 이제 투표하는 날입니다. 그죠? 우리 이제 곧 그 오월이 되면 이제 지방 기초자치, 광역자치 이제 그 단체장을 뽑는 또 선거가 또 진행됩니다만은, 자, 여러분들이 어른 되었을 때 꼭 그에 관심을 갖고 투표에 꼭 참여해 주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우리가 투표에 그 참여하지 않으면, 관심이 없으면 이거를 소홀히 하는 순간 다시 말하건대 또다시 절대 권력을 가진 독재자가 나타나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그래서 살아가면서 정치는 곧 내 삶의 이야기다라는 것을, 내 생활과 직접 연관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어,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는 굉장히 사실은 이 메타버스라는 이것이 굉장히 좀 어색한데 어, 여러분들은 앞으로 이런 거를 생활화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무튼 굉장히 의미 있는 어, 선거가 진행되고 있다고 저는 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 있는 날에 정말 여러분들 이 민주주의의 정치, 특히 선거에 대해서 한 번쯤 어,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자랑스러운 이천이십이 년 강구정보고등학교 전교회장단 후보를 만나보시겠습니다. 정견 발표 순서는 추첨에 따라 김가연, 김태윤, 임연아 후보 순으로 진행됩니다. 삼 학년 후보는 최다 득표자가 전교회장, 차점자가 전교부회장으로 선출됨을 알려드립니다.
투표는 선택이 아니라 권리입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이천이십이 년에 강구정보고를 좌우합니다. 후보자들의 정견 발표를 잘 들으시고 재학생 여러분의 권리를 행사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정견 발표는 이 학년 김가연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족하고 부족하지만 이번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아 이 학년 전교부회장에 출마하게 된 김가연이라고 합니다. 제가 실천할 수 있는 공약 두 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째, 전교생 여러분의 의견을 존중하고 경청하며 참고하겠습니다. 둘째, 전교회장과 삼 학년 전교부회장을 열심히 도우며 전교생과 학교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저에게 주신다면 후회하지 않는 이 학년 전교부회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정견 발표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 학년 김태윤 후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전교 부회장을 출마하게 된 삼 학년 일 반 오 번 김태윤입니다. 제가 전교 부회장이 된다면 전교 부회장의 권한으로 성심성의껏 여러분의 건의를 들어드리겠습니다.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정견 발표입니다. 삼 학년 임현아 후보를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전교회장 선거에 나온 삼 학년 임연아입니다. 만약 제가 전교회장이 된다면 졸업할 때까지 여러분과 함께 더 좋은 학교를 만들기 위해 공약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선후배 관계가 좋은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둘째, 남들이 부러워하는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셋째, 학생들과 함께 변하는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이 공약 세 가지로 여러분의 의견을 수용하고 그 의견들을 통합하여 좋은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편한 친구 선배니까 무슨 일이든 부담 없이 다가오면 친근하게 반기겠습니다. 이상 전교회장 선거에 나온 임연아였습니다.
이상으로 새 후보자 정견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후보자 모두에게 격려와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투표를 진행하겠습니다. 투표가 마감되면 개표가 진행되고 교감 선생님께서 개표 결과를 발표하시겠습니다. 투표 방법은 정보고의 아이돌 허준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허준 선생님 나와주세요.
자, 투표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밝혀주는 곳. 꿈을 향해 경쟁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곳.
투표 방법은 스마트폰 투표와 문자 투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자 투표는 여러분들이 휴대폰으로 받은 문자를 통해서 각 숫자, 숫자만 답장으로 보내면 되겠습니다.
평범했던 학생들이 특별해지는 우리 학교는 영덕의 단 하나뿐인 특성화고등학교 강구정보고등학교입니다.
두 번째 스마트폰 투표는 문자로 받은 개인 유알엘을 통해 그 학생들의
오늘은 전공 수업이 있는 날.
자신의 의견을 번호에 맞게 투표하면 되겠습니다.
또래들보다 강구정보고 친구들. 배움에 대한 바로 한 명 한 명
질문 있습니까? 네, 그러면 투표 방법을 마치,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능력과
잘 들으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투표를 시작해 주세요. 투표가 종료된 후 바로 개표가 진행됩니다. Let's start. 저희, 저, 저희도 투표하면 되나요?
Oh my god, 우리 학교 참 다양해. 강구정보고 알아봐. 이게 뭐야? 시설은 엄청 좋은데 장비는 말이 아니야. 전공을 선택해봐. 공무원, 크리에이터까지 있는 우리 학교 파도 치듯 다가오는 너. 강구정보고 지원해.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 강구정보고 지원해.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 강구정보고 지원해.
선택의 기로에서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길을 밝혀주는 곳. 꿈을 향해 경쟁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곳. 평범했던 학생들이 특별해지는 우리 학교는 영덕의 단 하나뿐인 특성화 고등학교 강구정보고등학교입니다. 오늘은 전공 수업이 있는 날. 또래들보다 빨리 사회로 나가고 싶어 모인 강구정보고 친구들. 배움에 대한 열정은 남달라요. 바로 한 명 한 명 섬세하게 관리하고 고민해주는 선생님들 덕분입니다.
다양한 능력과 꿈을 가진 우리 학생들은 많은 것을 배우고 학습하고 체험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학생 하나하나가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다정한 친구처럼 도와주고자 합니다.
우리 학교가 더 특별한 이유는 주변에 보고 배울 것들이 많다는 점. 교육은 학교에서 끝나지 않아요.
학교를 와서 많은 활동을 하고 친구들과 더 돈독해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었습니다.
실무에 있는 전문가와 소통하며 많은 것을 듣고 배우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꿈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는 머지않아 다가올 미래의 모습을 그려봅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점심시간. 균형 잡힌 식단은 든든하게 학교 생활할 수 있도록 힘을 주고 넓은 운동장에서 맞는 따뜻한 햇살과 상쾌한 바람은 정신을 맑게 해주죠. 지식의 숲 도서관. 쾌적한 환경과 다양한 서적들로 책과 더 가까워집니다.
학생들이 기획하고 진행하는 그런 기회를 마련해 주시는데요. 그런 자율적인 활동이 책임감을 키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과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특색 프로그램. 자유롭게 생각하고 실행해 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동아리와 방과후 활동, 정규 과정에서 배울 수 없는 활동들로 우리들의 꿈은 더욱 다양해집니다.
자율적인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리더십도 기를 수 있고 학생들과 다 같이 하기 때문에 협동심도 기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실무 위주의 교육을 많이 해서 도움이 많이 되고.
선생님들은 저희가 못한다고 생각하시지 않고 무조건 할 수 있다, 옆에서 위로도 많이 해주시고 공부뿐만 아니라 많은 고민들을 들어주시고 소통하시려고 하십니다.
학교 다니기 즐거운 것 같아요.
정보고등학교는 자유가 넘치는 그런 학교인 것 같습니다.
그냥 학교를 오는 자체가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동해안의 중심에 자리 잡은 우리. 다양한 지역 사업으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이곳에서 달라진 내일의 영덕과 그리고 우리를 기대합니다. 평범했던 나를 특별하게. 강구정보고등학교.
우리를 위한 한 표 동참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강구정보고등학교 전교회장단 선거를 위한 투표 및 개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영동 교감선생님께서 개표 종료 선언 및 개표 결과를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그 개표를 종료하고 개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선택의 기로에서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길을 밝혀주는 곳. 꿈을 향해 경쟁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곳.
총 삼십사 명 중 삼십이 명이 투표하여 투표율 구십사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
평범했던 학생들이 특별해지는 우리 학교는 영덕의 단 하나뿐인 특성화 고등학교 강구정보고등학교입니다.
그중 삼, 찬성 이십오 명, 칠십팔 점 일사 퍼센트, 반대 칠 명, 이십일 점 팔 퍼센트. 그래서, 어, 전교회장 삼 학년 임현아 학생의 전교회장 당선을, 어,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전공 수업이 있는 날. 또래들보다 빨리 사회로 나가고 싶어 모인 강구정보고 친구들.
이상입니다.
배움에 대한 열정은 남달.
이천이십이 년 올해 강구정보고를 앞장서서 이끌어갈 전교회장 임현아, 삼 학년 전교부회장 김태윤, 이 학년 전교부회장 김가연 학생의 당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학생을 학생에 의한, 학생을 위한 강구정보고등학교가 되기 위해 열심히 힘써주시고 모두가 존중받을 수 있는 학교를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재학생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이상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